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아, 오늘 화요일 아침, 오늘도 이렇게 매일 한 말씀으로 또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분들에게 맑은 가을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귀를 하나님께서 열어주시고 또 청명한 이 가을의 날씨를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셔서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을 우리의 가슴에 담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자, 오늘 저희는 고린도전서 우리 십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으로 함께 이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나는 지혜 있는 자들에게 말함과 같이 하노니 너희는 내게 이르는 말을 스스로 판단하라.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떡이 하나요 많은 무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육신을 따라 난 이스라엘을 보라. 제물을 먹는 자들이 제단에 참여하는 자들이 아니냐. 그런즉 내가 무엇을 말하느냐? 우상의 제물은 무엇이며 우상은 무엇이냐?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그러면 우리가 주를 노여워하시게 하겠느냐? 우리가 주보다 강한 자냐? 아멘. 네, 오늘 읽은 말씀에는 음식에 대한 이야기가 또다시 등장합니다. 사실 팔 장에서도 이미 이 이야기를 다뤘고 뭐 로마서나 디모데전서에서도 비슷한 주제가 나옵니다. 다른 중요한 것들도 많았을 텐데 바울이 이렇게 음식과 관련한 이야기를 자주 언급하는 이유는 먹는 문제가 그만큼 당시에 중요한 이슈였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고기가 귀하던 시절 당시 사회에서는 시중에 유통되는 모든 고기들이 우상에게 제사를 드린 후에 그 다음에 판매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음식을 음식으로만 볼 수 없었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제사를 생각하면 금방 이해가 됩니다. 가난했던 우리나라 사람들도 뭐 고기나 아니면 기름기가 잘잘 흐르는 음식들은 제사 때나 먹을 수 있었습니다. 부모 혹은 조상들을 추모한 뒤 온 가족이 모여 앉아 평소에는 비싸서 먹을 수 없었던 음식을 함께 먹는 것을 누가 나쁘다고 볼 수 있겠습니까?
아, 이렇게만 따지면 음식 자체는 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예, 음식에 대한 바울의 아주 기본적인 입장도 그러했습니다. 아, 그런데 조금만 더 이렇게 어, 현실적으로 들어가면 이게 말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우리 한국에는 새로운 어떤 사업을 시작하면 고사를 드리는 그런 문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웃는 얼굴로 어, 죽은 돼지를 비싼 돈을 주고 구해서 거기에 그 입에다가 돈을 꼽기도 하고 사업이 잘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절을 합니다. 만약에 제가 그곳에서 일하는 크리스찬 직원입니다. 사장님이 너도 가서 절해라 하는데 저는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상에게 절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하면 순식간에 그곳 분위기가 싸늘해질 것입니다. 나름 사업을 시작하면서 주위의 지인들을 모두 모아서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는데 어느 한 사람 때문에 행사를 완전히 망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절을 할 수밖에 없고 또 떡과 고기를 먹을 때 마음이 편할 리가 없습니다. 아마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부딪히는 문제가 이와 비슷했, 비슷했을 것입니다. 사실 돼지 얼굴에 돈을 놓고 그 앞에서 절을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업 잘 되게 해달라고 비는 것인데 중요한 것은 누구에게 비느냐입니다. 그 대상이 중요합니다. 죽은 돼지가 그렇게 해줄 수 있다고 믿는 사람이 과연 몇이나 되겠습니까? 그런데도 사람들은 그 앞에서 절을 합니다. 귀신의 힘을 빌려서라도 성공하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 이건 뭐 실제 귀신에게 복을 빌며 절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문화적인 전통이다라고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그러면 그 형식과 틀을 조금 이렇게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을 좀 노력해야 됩니다. 무엇인가 좀 다른 어떤 관심을 가지고 좀 다르게 그 우리의 마음을 함께 모을 수 있는 것이 필요합니다. 한국의 제사 문화 때문에 선교 초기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억울한 누명을 썼습니다. 부모도 몰라보는, 조상을 무시하는 사람들이라는 그런 오해를 받았습니다. 사실 기독교는 효를 굉장히 중요시하는 종교입니다. 구약 시대에는 부모를 이렇게 치거나 모욕하면 살인죄를 적용하여서 사형을 시켰습니다.
우리 성경에 효를 강조하는 구절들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랜 시간 이런 시행착오를 거쳐서 요즘에는 제사 대신에 추모 예배를 대신해서 이렇게 드리기도 합니다. 돌아가신 부모와 조상들을 추모하는 마음은 갖되 그들을 섭섭하게 하면 조상신이 노하여 우리 가족들을 해코지할까봐 그게 무서워서 제사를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들은 우리가 감사하게 생각하고 존경과 사랑을 담아서 추모해야 할 뿐이지 신이 아닙니다. 내 인생에 길흉 화복을 내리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제사를 드리건 고사를 지내건 중요한 것은 누구에게 절하고 무엇 때문에 절하냐에 달려 있습니다. 다시 우리 고린도 교회로 넘어와서 오늘 읽은 말씀에는 평상시와는 다르게 바울이 제사 음식은 우상숭배와 관련이 있으니 먹지 말라라고 단호하게 말합니다. 음식은 음식으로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귀신과 연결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우리 이십 절 말씀 이렇게 증언합니다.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아, 또 대조적으로 아, 그리스도인은 주님과 교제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십육 절과 십칠 절에서는 아, 우리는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성만찬을 통해서 먹고 마심으로 주님과 연결된 한 몸이라고 아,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아, 바울의 초점은 음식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우상숭배에 있습니다. 아, 이런 극단적인 예를 들면 좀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 제가 아, 교회 개척을 했습니다. 아, 개척 예배 잘 드린 후에 우리 한국의 전통 문화에 근거하여서 고사를 드립니다. 아, 돼지머리를 올려놓고 뭐 북어, 실, 떡 등을 다 위에 올려놓고 아, 이번에 개척한 교회가 부흥하게 해달라고 한 사람씩 나와서 돈과 함께 절을 하자고 말하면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요? 심지어 교회에 다니지 않는 사람들도 이 광경을 보고는 저 목사 왜 저래? 교회가 왜 이래? 하면서 혀를 끌끌 찰 것입니다. 성경을 좀 아는 분들은 이십일 절 말씀을 인용할 것입니다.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어, 연약한 개인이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제사를 드릴 수 있습니다. 뭐 가정의 평화를 위하여, 그리고 앞으로 변화될 미래를 믿음의 눈으로 기도하고 기대하면서 어, 제사 음식을 만들고 그 음식을 함께 먹고 심지어 어, 속으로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뭐 겉으로는 절을 할 수도 있다라고 어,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어, 교회에서는 달라야 합니다. 또 리더는 달라야 합니다. 마음의 관점과 자세가 좀 달라야 합니다. 자기가 받을 복에만, 거기에만 눈이 어두워서 이것이 어떤 음식인지 누구에게 제사를 드리는 것인지 전혀 상관하지 않는다면 이건 좀 다른 문제입니다. 우상숭배는 내 욕심이 만들어낸 욕망의 결정체입니다. 그것이 귀신이건 돼지머리건 금송아지건 뭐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나한테 복만 내려주면 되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염려하고 경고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러한 태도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십사 절을 이런 말씀으로 강하게 시작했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루, 내 욕심에 이끌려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마음대로 하는 자유가 아니라 할 수는 있지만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렇게 하지 않는 자유가 더 크게 우리의 삶을 움직여 갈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에게 새 아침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버릴 것은 버릴 수 있는 자유를 주시고 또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해야 할 일은 할 수 있는 자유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